여러분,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저는 오랜만에 퇴근을 하고 테니스를 치러 갑니다. 오랜만에 테니스를 치는 건 아니고 퇴근 후가 오랜만. <laughs> 여러분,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사실 저 지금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. 왜냐고요? 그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요즘 왜 이렇게 기분이 가을 타나 봐요. <laughs> 그치만 테니스를 치고 나면 또 괜찮아질 것이다. 제가 테니스 치는 영상 오늘도 많이 찍어 올 수 있으면 찍어 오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러면 저도 오늘 운전 조심히 해서 다녀올게요. 이따 테니스장에서 만나요. 도착을 해서 주차를 했는데 큰일 난 게 하나. 너무 추워요. 오, 너무 추워. 어, 진짜 추워. 어.
끝낼 수 없어. 끝낼 수 없어.
여러분, 테니스 끝나고 집을 가고 있는데 너무 춥다. 어휴, 이젠 진짜 겉옷을 좀 챙겨 다녀야겠어요.
저 오늘 건강검진 가는 날이라서 회사 갈 때보다 더 일찍 일어나서 너무 피곤해요. 어, 일찍 안 기다리고 가려고 지금 일곱 시인데 가려고요. 그리고 어제 밤부터 물을 못 먹었어요. 그래가지고 끝나자마자 물 먹으려고 물 챙겨가려고요.
아니, 회사에서 친한 언니가 있는데 저희가 날짜를 맞춘 게 아닌데 오늘 같은 날로 예약을 한 거예요. 그래서 끝나고 같이 점심 먹기로 했어요. 아, 배도 너무 고프다. 날씨가 이제 진짜 추워져가지고 아, 위에 뭐를 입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가방 챙긴 거랑 잘 후딱 가서 다녀오겠습니다.
안녕. 아, 배고파. 얼른 먹으러.
아, 지금 찍고 있는 거야?
응. 이렇게 자연스럽게 언니 그냥 찍는 거야.
아, 그래?
어.
잘 짠다.
그리고 <laughs> 편집을 하니까 내가 이쁘게 잘해줄게.
응. 알았어. 이쁘게 안 나오면 때릴게.
어. <laughs> 아, 진짜 배고파.
그러니까 배고파 죽겠다.
근데 날씨 너무 좋다. 어, 뭐야. 왜 이렇게 지금 이 시간에 많아? 탕. 언니, 사진 찍어?
응. 브로콜리 너무 맛있겠다, 원선아.
어, 너무 배고파, 지금. 언니. 언니, 이거 스프 한 입만 맛 좀 봐봐봐. 와, 미쳤어. 어떡해? 응!
음.
미쳤다. 근데
또 뭐도 먹어봤어?
언니, 나 헤어진 지 이 년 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.
음.
언니.
근데 뿔이 좀 부족한 것 같아.
그지?
응.
내가 그 말 하려고 했어.
하는 거야. 너 근데 그래서 그거 어떻게 한 거야? 결국에 배 눌러서 했어? 나보고 그거 할 수 있나요? 그랬더니 가스를 밀어내겠습니다 이러는 거야. 힘을 죽은 사람이다 하고 빼세요 이래 나한테. 근데 배 엄청 누르잖아. 언니도 눌러? 응, 엄청 누르는데? 너무, 너무 아팠어.
우리 회사 사람들, 와, 점심시간이라 진짜 많아. 응.
하기 싫은데 이거 다 들어가는 거야? 음, 좋다. 여유롭고.
그러니까 언니 이거 시간 맞춰서 우리 한 시에 들어가지 않아도 돼. 여러분.
건강검진도 잘하고 다른 일정까지 잘 마무리를 하고 집에 들어와서 씻고 자려고 누웠어요. 내일 또 출근을 해야 되네요. 그치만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오늘 수고하셨고 주먹박치기 한번 뿅!
다들 good night.